주어진 학습을 모두 마치면 오늘의 학습 현황이 생성됩니다. 오늘의 학습 현황에서는 읽어보기, 트레이닝, 문제풀이 각 단계에서 획득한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지문에서 최대 30XP, 하루 최대 90XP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읽어보기와 트레이닝 단계를 배운 대로 성실하게 진행하면 우수한 성적의 기준인 54XP를 충분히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경험치를 낮게 받은 지문은 워크북 출력 기능을 활용해서 보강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인쇄하기 버튼을 누르고 워크북을 출력하여 지문의 중심 문장과 핵심어를 찾아 표시합니다. 오늘의 어휘 페이지에는 지문에서 이해하기 어려웠던 어휘를 찾아 적고 뜻을 사전에서 찾아서 적습니다. 오답 노트는 틀린 문제만 출력이 됩니다. 정답 선지의 근거와 틀린 선지를 고른 이유는 학습 화면에 복습하기를 누른 후 해설 보기를 열어서 문제 아래에 있는 정답 해설과 자신이 잘못 선택한 선지 아래에 있는 해설을 옮겨 적으며 틀린 이유를 확인합니다. 워크북 답안을 누르면 지문의 중심 문장과 핵심어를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워크북에 찾은 중심 문장과 핵심어를 잘 찾았는지 비교해보세요.